안녕하세요. 다시 한 번 더 생각하게 하는 강의 구범 강경수의 로꾸꺼 법칙입니다. 저는 지금은 기업교육 전문 강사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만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대학에서 그것을 전공하진 않았습니다. 예. 제가 대학을 졸업을 하고 전 해운업을 전공을 살려서 십오 년 동안 했습니다. 예. 십오 년 동안 하고 그리고 엔지오 활동을 사 년 정도 했었습니다. 했는데 엔지오 단체에서 강의를 하게 된 것이 오늘날에 제가 강의를 이렇게 업으로 살아가게 된 어떤 이유가 되어졌는데요. 근데 강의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요, 어떤 뭔가 배움을 추구하는 그런 삶을 살았어야 했고, 그런데 그 배움 중에는 책에서 배우는 그런 형식지가 있느냐 하면은 일과 삶 속에서 배우는 암묵지라는 것도 있거든요. 예. 그런데 그런 형식지와 암묵지를 잘 정리를 해가지고 사람들에게 그 전달을 했더니만은 사람들이 이해를, 이해하기를 쉬워했고 좋아했고, 그래서 저 안에 그런 능력이 재능이 있구나 하는 생각을 했고, 그런 것을 이렇게 발전을 시켜가지고 저의 강점으로 만들어서 오늘날과 같은 이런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강점과 약점에 대해서는 다음에 다시 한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그런데 일반인과 리더들은 그런 암 속에서 알게 된 것 중에 놀라운 것 중에 하나는 일반인들과 리더들은 거꾸로 하는 것들이 아주 많다는 거예요. 거꾸로 하는 것들이. 그런 것 중에 하나가, 그래서 제가 로꾸꺼 법칙 강의를 하는 어떤 이런 걸로 연결도 되어진 부분도 있습니다만은, 그런 것 중에 하나가 뭐인가 하면은요, 일반인들은 결단이 느립니다. 결단이 느립니다. 그리고 한번 결단한 것도 쉽게 바꿔버린다는 거죠. 그런데 거기에 비해서 성공자들은요, 결단이 빨라요. 그리고 한번 결단한 것도 오랫동안 지속합니다. 언제까지요? 성취할 때까지. 성취할 때까지. 정반대인 거죠. 이런 것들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그러면은 일반인들은 왜 결단이 느리고, 결단이 느리고, 그죠? 쉽게 바꿔버리느냐. 예, 제가 보건대는 내적으로 청결하지 않다라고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개념이 잘 정리가 되어 있지 않다는 거죠. 개념이 잘 정리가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진리는 뭐라고 했습니까? 하늘에서 그러하듯이 땅에서도 그러하리라. 내부에서 그러하듯이 외부에서도 그러하리라. 이게 진리라고 했잖아요. 내부가 그러하기 때문에 그것이 외부로 드러나는 거죠. 예. 개념이 잘 정리가 안 되어 있다 보니까 이것도 맞는 것 같고 저것도 맞는 것 같고 긴가민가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결단을 쉽게 못 내리는 거죠. 그리고 쉽게 포기를 하는 것은요, 어려움이, 꿈이 생겼기 때문에 어려움이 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꿈이 없으면 어떤 어려움이 오겠습니까? 그런데 꿈은 어떤 귀중한 것이고 쉽게 되어지지 않는 것이죠. 그런데 그런 어떤 귀중한 꿈이 생기다 보니까 하늘은 저 사람이 그 꿈을 가질 만한 그런 어떤 근기가 되어 있는 사람인지 안 되어 있는 사람인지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주는 것이 어려움 아니겠습니까? 역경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늘이 그런 역경을 주는데도 하늘은 인간이 능히 감당치 못할 그런 역경을 안 준다 그랬거든요. 그런데 그런 개념 정리가 잘 안 되어 있다 보니까 조그만 어려움이 생긴다 하더라도 어려움은 꿈이 있기 때문에 어려움이 생기는 건데 그런 것들을 잘 헤치고 나가면은 그 꿈을 달성을 할 수 있을 텐데 그런 개념이 잘 정리가 되어 있지 않다 보니까 조그만 어려움이 와도 어, 이게, 이 길이 내가 갈 길이 아닌가 봐, 이렇게 하면서 쉽게 포기를 해버린다는 거죠. 거기에 비해서 리더들은 그죠? 리더들은 결단이 빠르고 오랫동안 지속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바늘로 코끼리 죽이는 방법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어떻게 하면 죽습니까? 그죠? 죽을 때까지 찌른다는 거죠. 죽을 때까지 찌릅니다. 이게 실제로 리더들이 하는 방법입니다. 성공자들이 하는 방법이랍니다. 여러분, 브라이언 트레이시라고 들어보셨죠? 세계적인 동기부여가이자 세계적인 작가입니다. 그죠? 네. 세계적인 세일즈맨이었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분이 강의 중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성공자들은 special behavior를 가지고 있대요. 특별한 행동 양식을 가지고 있답니다. 어떤 특별한 행동 양식을 가지고 있냐 하면은요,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있다 그랬습니다. 첫 번째는 뭐인가 하면은요, try more, 더 많이 시도를 한다 그랬어요. try more, 더 많이 시도를 하고, 두 번째는 persist longer라고 그랬어요. persist longer, 더 오랫동안 견딘다 그랬어요. 더 많이 시도를 하고 더 오랫동안 견딘다라고 이야기했다니까요. 지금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하고 똑같지 않습니까? 원리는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더 많이 시도를 한다. 왜 더 많이 시도를 하겠습니까? 하겠습니까? 더 많이 시도를 한다는 것은 뭐죠? 착수를, 시작을 잘 하는 거죠. 시작을 하는 거죠. 예. 착수를 빨리, 그러니까 결단이 빠른 거죠. 착수를 한다는 것은. 왜 그렇다고요?
내적으로 청결하기 때문에, 개념 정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보면 안다는 거죠. 그리고 어떤 거기에 대해서 맞는지 안 맞는지 자기 나름대로 어떤 또 조사를 해보겠죠. 그리고 나서 결단이 빠르다는 거죠. 그리고 가다 보면 어려움이 생기죠. 그 어려움을 이 사람은 그렇게 정리가 되어 있는 거죠. 아, 내가 꿈이 있기 때문에 이 어려움이 내한테 오는 것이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잘 이렇게 대처를 해나가면 자기가 성공할 것을 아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도 시도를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더 많이 시도를 한다니까. 더 많이. 더 많이 시도를 하고, 네, 더 많이 시도를 한다는 것은 또 가능성을 높이게 되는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시도를 많이 하게 되면 가능성이, 이룰 가능성이 훨씬 더 높아지는 거죠. 그리고 persist long, 오랫동안 견딘다는 거죠. 오랫동안 견딘다는 것은요, 오랫동안 견딘다는 것은 아주 중요한 자질인데, 그런데 왜 오랫동안 견디게 될까? 제가 지난 시간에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가 매사에 청결하고 정직하면, 그리고 구하게 되면, 하나님께 구하게 되면 어떤 사람이 구한다 그랬습니까? 줄 것이라는 백 퍼센트 믿음이 있는 사람만이 구한다 그랬습니다. 그죠? 그러면은 자기가 선택한 것에 대해서 하느님이 자기가한테 줄 것이라는 이 믿음이 있는 사람은 빨리 포기하겠습니까? 끝까지 가겠습니까? 그런 사람은 끝까지 견딘다니까. 결국은 믿음이 부족한 사람은 빨리 포기하게 돼 있고요. 믿음이 있는 사람은 오랫동안 견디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 그랬습니까? 믿음은 바라는 바의 실체요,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라는 이런 성경 구절까지 있는 거죠. 그죠? 믿음이라. 믿음이 있기 때문에 끝까지 가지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멘토라는 책 읽어보신 적 있습니까? 이안 시모어는 멘토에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아주 멋진 말인데요. 끈기는 저항을 이긴다 그랬어요. 끈기는 저항을 이긴다 그랬다니까요. 네. 어떤 어려움이라는 것도 처음 닥치니까 이게 힘들어 보이죠. 그런데 그것도 여러분들이 잘 견디고 오랫동안 함께 하게 되면은요, 익숙해지게 되고, 그렇게 하게 되면은 나중에는 그 어려움이 작게 느껴지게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올 때는 엄청나게 크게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끈기가 그런 저항들을 이긴다 그랬다니까요. 예. 여러분, 시, 저는 자라기를 시골에서 자랐는데요. 시골 청마루에 보면은 이런 그 액자 한 개쯤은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여러분들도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 그 내용이 뭐였느냐 하면은요. 예. 인내는 쓰다. 그러나 그 열매는 달다. 예. 아주 그죠? 예. 시골스러운 액자 어떤 뒤에 그림도 있고 하면서 그런 구절이 있었던 걸로 기억이 되어집니다. 인내는 쓰지만은 열매는 달다 그랬다니까요. 그런데 그것을 거꾸로 얘기하면 어찌 되겠습니까? 그죠?
인내는 쓰다. 그러나 그걸 거꾸로 이야기하게 되면 포기는 달콤합니다. 여러분들 어려움이 생겼을 때 누군가가 그 니하고 맞지 않는 일이야. 아, 빨리 그만둬야 돼. 이렇게 어떤 여러분들이 누군가 자꾸 포기하라고 포기하라고, 그죠? 유혹하죠. 근데 힘들 때 누군가가 그런 얘기 해보세요. 얼마나 달콤하게 들립니까? 그죠? 그런데 포기는 달콤하지만은요. 그런데 그 결과는 엄청나게 쓰라리게 되는 거죠. 엄청나게 쓰라리게 됩니다. 예. 성공은 여러분 빠른 결단, 오랜 인내입니까? 아니면은 느린 결단, 쉬운 포기입니까? 어느 쪽이 더 여러분을 성공으로 이끌고 가겠습니까? 미래는 꿈꾸고 준비된 자의 것이라면 성공은 행동하는 자의 것이라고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그런데 그 행동에는 어떤 것들이 포함이 될까요? 그죠? 일을 시작하는 것. Just do it. 그죠? 착수하는 것. 그리고 하게 하고 나, 나면은요, 또 이런저런 어려움이 오게 되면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시도를 해보고 방법을 찾기 위해서 그러면서 오랫동안 견뎌야 됩니다. 견디고 또 견뎌야 된다니까요. 예. 시작을 하고 착수를 하고 견디고 또 견디고 하다 보면은 뭐라고요? 끈기가 저항을 이긴다니까요. 그러면은 어느 순간인가는 어, 그죠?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들이 성취가 되어 있지 않겠습니까? 이번 한 주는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에 어떤 일이든지 간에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잘 견디시고, 그죠? 견디고 또 견디고 하다 보면은 끈기가 저항을 이길 수 있다는 그런 어떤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그런 한 주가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